안녕하세요. 선재업고튀어 프로듀서 박윤아입니다. 네, 오늘, 오늘 선재업고튀어 최종일 단체관람 이벤트에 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이제 배우분들 모시고 인사 나눌 텐데요. 모두 안전하고 즐거운 시간 될 수 있도록 자리에서 큰 박수와 환호 부탁드리겠습니다. 배우분들 모시겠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선재업고튀어에서 제이 역을 맡은 신인배우 양혁이라고 합니다. 어, 우선은 이번 선재업고튀어를 찍으면서 약간 전 좀 아쉬웠던 점이 형들과 촬영 시간이 조금만 더 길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너무 좋은 기회도 생기고 경험도 한 것 같아가지고 너무 행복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앞으로 신인배우 양혁 더 사랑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현수 역을 맡은 드러머 문시온입니다. 어, 그 너무 많은 분들이 <laughs> 이렇게 모여주실 줄 몰랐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먼 발걸음 해주셔서. 그리고 오늘 마지막 화 너무 다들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고 저희 앞으로 우리 배우들의 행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어, 카펠라들 고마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혁이 역을 맡은 배우 이승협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 마지막 화라고 해서 너무 슬픈 마음으로 오늘 안 오길 바랬는데 오늘 여러분들 보니까 되게 어, 추억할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그래도 기쁘고 어, 정말 이렇게 앞에 시청자분들이 계시는 거를 전 되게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정말 뜻깊은 하루가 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재밌게 보세요, 여러분.
어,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선재업고튀어에서 김태성 역할 맡은 송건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까 처음 갔을 때 제가 너무 떨려가지고 말을 제대로 못했는데, 네, 지금도 약간 버벅이는 것 같긴 하네요. 네, 어쨌든 어, 저희 선재업고튀어 십육 화까지 끝까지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기 와주셔서 진짜 놀라 고마워.
네, 안녕하세요. 선재업고튀어에서 임솔 역을 맡은 김혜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여러분들 덕분에 어, 이렇게 관을 빌려서 제가 처음으로 영화관에서 마지막 회 방송을 보는데요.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다는 말씀 전하고 싶고, 그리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 여러분들에게도 많이 영원히 기억에 남는 드라마가 되었으면 좋겠고, 재밌게 마지막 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선재업고 튀어에서 선재 역할을 맡은 변우석입니다. 네, 저희 드라마 촬영을 십 개월 정도 했고, 그 다음에 방송을 이 개월을 해서 거의 일 년 정도를 선재랑 같이 살았는데, 그 일 년이라는 시간을 여러분들이 너무 사랑해 주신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십육 화를, 드라마 십육 화를 영화관에서 볼 수 있는 순간은 쉽지 않잖아요. 근데 그런 순간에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얼굴을 보면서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우리 드라마 끝까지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팬분들이 사진 찍을 수 있도록 단체 사진 포즈 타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시간 관계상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최종화는 잠시 후 저녁 여덟 시 오십 분부터 상영되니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관객분들께서는 마지막 화 상영을 위해 현재 착석하신 좌석에서 관람 부탁드립니다. 상영관 입퇴장 시마다 티켓과 스탬프 확인이 진행되는 점 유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이동하겠습니다.